오늘 온 사연은요, 음, 저를 속여가며 계속 여자를 바꾸고 있는 것 같아요 입니다. 그러니까 여자를 한 명을 만나고 있는 게 아니고 여자를 이제 계속 체인지하면서 바람을 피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경우는 왜 그러냐면 바람을 들키지 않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파트너를 자주 바꿀수록 바람을 들킬 확률이 떨어지거든요. 한 여자를 계속 만나면 이 여자가 이혼을 해라 이렇게 요구할 확률이 많은데, 여자를 계속 바꾸면 그럴 확률이 떨어지니까 아내한테 들킬 확률이 떨어지는 거죠. 안녕하세요. 유튜브로만 뵙다가 한번 전화드렸었는데 너무 친절하게 받아주셨던 기억에 마음이 편해지는 느낌을 받아 용기 내어 이메일을 보내봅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사십 대 후반이면서 워킹맘이신데 남편은 작년 여름부터 약 삼 개월가량 바람을 끝내고 지금 본인의 말로는 개선하고 회복해보겠다고 이야기해오다가 저의 의심병 때문에 다시 도진 건지 그냥 성중독자인 건지 절 속여가면서 계속 여자를 바꾸고 있는 것 같다라고 느낀다 그러셨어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느낌이 있다라는 얘기를 자주 하시는데 이 느낌을 믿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를 믿으셔서 이거 어떤 거 같냐고 물어보시는데, 저도 여러분들의 말을 가지고 이제 그 느낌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런 부분을 갖고 조금 저희가 제가 상담을 했던 사례들을 갖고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제 전문적인 지식도 맞지만 여러분들의 느낌만큼 확실한 건 없어요. 내 느낌에 대한 확신을 믿으셔야 돼요. 그걸 들키지나 말지. 상대방 여자가 유부녀이기도 하고 작년에 상간녀랑 남편이랑 또 다른 여자들하고 연락하지 않는다 했는데 계속 연락하고, 최근 들어서는 헤어졌다던 상간녀도 다시 만나는지 제가 보내는 문자 전화는 전부 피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저랑 살지 않겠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다고 하네요. 남편분이 음, 제가 보니까 정신 나간 놈 같아요. 어, 제정신 아닌 것 같고, 여러 명을 지금 만나는 거 봐서는 약간 성중독도 중독이고, 이게 성중독이라는 것이 여러분들은 이렇게 성관계에 중독돼 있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성관계에 중독돼 있는 게 아니고요. 성관계를 맺을 사람들을 찾아 헤매는 것을 성중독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성관계를 많이 하는 게 목적인 걸 떠나서 그 관계 맺는 거에 집중하는 거, 내가 성관계를 맺을 사람을 계속 찾아 헤매는 것을 성중독으로 보시는 게 맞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남편분은 거의 백 퍼센트 성중독이죠. 저는 미치겠는데 말도 꺼내지 못하게 하고 제가 이야기하면 아무 사이도 아니죠. 아니다. 주말엔 꼭 나가서 연락 두절되기 일상이다 라고 말씀하신데, 여기 보면은 그 여자들하고 아무 사이도 아니라고. 아무 사이도 아닌 건 맞아요. 뭐 친척, 친척도 아니고 부모 자식 사이도 아니고 부부 사이도 아니고 남이죠. 아무 사이도 아닌 건 맞아요. 남편이 거짓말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성관계를 가질 뿐 아무 사이도 아닌 건 맞아요. 제가 봐도. 그죠? 거짓말은 아닌데 연락 두절하고 그냥 그 여자들하고 노는 거는 재밌는 거예요. 그냥 노는 게 아니니까 문제라는 거죠. 이제 지금까지 제가 욱하는 일이 많아져서 저랑 아이들은 몰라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물어보면 또 그건 아니라고 하고 그냥 질질 가, 끌고 가는 듯해요. 지금 이 사연 주신 분들이 분이 저랑 아이들은 몰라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라고 물어보면 그건 아니라고 한다. 아니, 이거를 물어봐야 아는 문제가 아닌데 그걸 물어보신다는 거는 이분은 남편분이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기를 기다리는 거고 말을 하고 나서 그렇지 않은 행동을 보여달라라고 지금 부탁하고 있는 걸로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분도 지금 느끼는 거는 그냥 가정은 질질 끌고 가고 나 몰라라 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신다는 얘기인데 희망을 놓지 못하고 계시다고 보여져요. 제가 볼 때는. 이대로 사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서 사연을 드린다고. 저도 아이는 셋이나 있고 큰아이는 그냥 신경 끄-, 끄고 살라고 하고 둘째는 화목한 가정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며 엄마가 행복해지려면 아빠랑도 헤어지라고 하네요. 하네요. 아이들은 중삼, 초육, 초이입니다. 자, 이게 제가 이 부분을 보고 답답한 게 뭐냐면 이대로 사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다라는 거는 이대로 사는 게 아니라는 건 알겠다는 얘기예요. 근데 아이가 셋이나 있다는 얘기는 이렇게밖에 살 수 없는 이유가 아이가 셋이에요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큰아이는 신경 끄고 살라고 한다. 중삼인 애가 뭘 안다고 신경 끄고 살라는 얘기를 하겠어요. 그냥 엄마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아이도 이혼은 두렵고 아이도 부모가 헤어지는 건 두려우니까 그냥 신경 끄고 엄마가 그냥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뜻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 둘째 초등학교 육 학년짜리도 엄마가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아빠 때문에 힘들다고 하니까 아빠가 없으면 엄마가 행복해질까라고 고민한다라는 얘기인데, 아이들한테 이 말을 듣고 있는 엄마는 지금 아빠보다 어쩌면 아이들한테 더 큰 잘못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왜냐하면은 아빠도 아이들을 내버려 두고 있지만 엄마도 아이들을 방치하고 있는 걸로 저는 보여지거든요. 엄마가 힘들기 때문이라는 건 알겠어요. 근데 중삼, 초육, 초이인 아이들이 이런 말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이 모든 고통을 공개하고 있고 상황에 아이들을 방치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물론 가장 힘든 거는 아내의 자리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게 다 방치가 된 상태에서 아이들이 이렇게 공개되어 있는 상황에 놓여 있다는 거는 이혼하지 않는 것보다 못하다는 얘기를 제가 해드리고 싶어요. 어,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는 동안에 아빠라는 사람은 신경 써준 적이 한 번도 없다고 하시고, 아빠라고 같이 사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했던 둘째도 이젠 엄마인 제 행복을 위해서라면 그랬다가도 누나 말 듣고 본인 생각을 접어요. 큰 아이는 이혼을 안 하고 그냥 신경 끄고 살았으면 좋겠다고 얘기하는데, 둘째는 이혼했으면 좋겠다고 딸은 얘기한다, 아니, 아니, 아들은 얘기한다 라고 얘기하는데 누나가 그걸 원하지 않으니까 본인 생각을 좀 더, 아이가 양가 감정에 시달리겠죠. 아빠를 미워하고 사랑하고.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이 컸을 때 굉장히 힘들고 우울증이 오거나 조울증이 올 수 있다는 거를 지금 엄마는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음, 여기 보면 아이들이 원하는 건 딱 하나예요. 아빠가 바람을 안 피는 것도 아니고요. 엄마가 그냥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아빠가 어떤 행동을 하던 엄마가 행복하면 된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지금 그거를 엄마는 모르고 계세요. 제가 볼 때는. 결혼해서도 한 번도 가족은 신경 쓰지 않던 사람이 본인한테 관심이 있나 없네 따지면서 음, 바람이나 피우고 정말 이젠 지쳐가고 있는데 그렇다고 이혼은 아닌 것 같다. 이혼이 왜 아닌 것 같을까요? 너무 머릿속이 복잡해져서 어, 두서없이 글을 올렸다고 얘기하시는데, 왜 이혼이 아닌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지는 제가 조금 진지하게 보건대 남편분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아직도 질투를 굉장히 많이 하는 거 봐서는 남편에 대한 희망을 놓지 않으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이런 남편은 희망을 놓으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정말 아이들 때문에 이혼을 못하겠다라고 하신다면, 뭐 전업주부고 경제적인 여건이 전혀 되지 않으신다면 아이들을 보세요. 아이들이 병들고 있잖아요. 아이들이 병들고 있는데 지금 남편이 이 여자 저 여자 바꿔가면서 밖에 나가 있는 거에만 신경 쓰고 불행해하고 있으면서 아이들 때문에 이혼을 못한다면서 아이들을 괴롭히고 있는 본인을 보지 못하는 건 지금 옳지 않거든요. 남편은 고칠 사람이 아니에요. 결혼해서 지금까지 한 번도 라고 표현하셨잖아요. 그러면 절대 고칠 인간이 아니란 얘기거든요. 이런 사람은 성중독자에다가, 그러니까 우리가 다르게 얘기하면은 이제 쓰레기인데 그냥 쓰레기도 아니고 이제 개쓰레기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재활용이 불가능한 쓰레기죠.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 자기가 고치겠다는 의지가 있지 않는 이상은 절대 고칠 수 없다고 얘기하는, 제가 얘기하는 그 부류인데, 이런 사람을 바라보면서 아이들에게 계속 아빠 욕을 하고 아빠 때문에 불행하다고 얘기하는 엄마 때문에 아이들이 계속 이 상태로 산다면 아이들이 우울증 환자로 키워내고 계신 거거든요. 언제까지 아이들을 이렇게 방치하실 건지가 저는 가장 궁금하고요. 어, 남편이 절대로 제자리로 돌아올 수 없다는 사실을 이제는 받아들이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생활비를 얼마나 주시는지 모르겠지만 본인의 삶을 사셔야 돼요. 이제는. 이혼을 해야 된다는 뜻은 아니에요. 이혼을 하고 싶지 않으신, 이혼이 답이 아니라면 본인의 삶은 본인이 결정하는 게 가장 맞아요. 누군가는 아니 그런 인간이랑 어떻게 살아, 이혼하는 게 맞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건 이 삶을 살지 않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건 본인이 아니잖아요. 애기가 셋 있고 이 남자랑 살아온 세월이 있는 이 여성분의 삶을 살아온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 삶을 얘기할 수는 없어요. 이 사람이 더 이상은 고칠 수 없는 사람이고 내가 집중해야 되는 것이 내 삶의 행복과 내 삶의 행복이 내 아이들의 삶을 결정할 수 있다는 확고한 신념, 그 신념이 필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남편에게 의지 두지 마시고 본인의 일도 찾고 어, 행복한 엄마의 모습으로 우뚝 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그 부분입니다. 두서없이 올려주신 글 읽어주셔서 감사하다고 하시지만 저한테 사연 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행복하게 일어서서 새아이의 엄마로서 더 행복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어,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